오늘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팔복 말씀을 가르치면서 두 번째 복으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이 말씀은 우리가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좀 잘 이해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은 인간의 본성과 반대가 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고통을 싫어하고요, 슬픔을 싫어하고 애통하는 것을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구도 이 슬픔과 이 고난과 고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거의 안 계실 것입니다. 때때로 나라에 큰 재해와 재난과 사건, 사고가 발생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큰 재난과 참사가 발생을 하면요, 보통 이제 티비나 방송을 보면은 예능 프로그램이나 드라마가 결방이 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결방이 되다가 그래도 시간이 지나서 이제 한 달, 두 달 지나게 되면요, 다시 이제 예능 프로그램이나 또 드라마가 정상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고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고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지만은 그 슬픔과 애도의 기간이 그렇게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본성적으로 슬픔이나 애통이나 고난이나 고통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 세상은 우리에게 인생을 즐겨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한 번 사는 인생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겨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의 행복과 이 세상의 쾌락과 이 세상의 즐거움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유혹하고 우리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나 유튜브를 치면 항상 이 먹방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사진과 영상을 보면은 항상 이 맛있는 맛집과 또한 좋은 관광지, 여행지들이 우리 눈앞에 쫙 펼쳐집니다. 그러니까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 번 사는 인생인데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정말로 하루하루 살기 위해서 그렇게 먹었습니다. 근데 요새는 살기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니라 먹기 위해서 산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목-, 인생의 목적이 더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더 편안한 인생, 더 즐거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 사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행복이 굉장히 중요해졌는데요. 저도, 저도 이제 이번 추석 명절 때 이제 본가에도 가고 처갓집에도 가려고 하는데, 본가는 용인에 있고요. 처갓집은 대전에 있습니다. 처갓집이 대전이어서 대전에 이제 자주 가게 되는데요. 항상 이 처갓집 근처에 이 교회 이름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처갓집에 가다 보면은 꼭 이렇게 나오는 교회 이름이 행복한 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옆에 가보면은 교회 이름이 더 행복한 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조금 더 가다 보면요, 참 행복한 교회라는 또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마다 이 행복이 너무나 중요해진 거예요. 그러니까는 교회마다 어떻게든 성도들, 교인들을 행복하게 해주려고 애쓰고 수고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시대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사고방식과 세상의 문화와는 전혀 지금 다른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애통하는 자, 오히려 슬퍼하는 자, 오히려 우는 자들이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다니고 행복을 추구하는데요. 정말로 내가 행복해지기를 원하고 정말로 내가 복받기를 원한다라면은 내가 먼저 눈물을 흘리고 먼저 애통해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행복을 얻으려고 행복에 집착을 하면 할수록 행복에서 점점점 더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애통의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같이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이 죄에 대하여 애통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 또 죄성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며 애통해야 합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이 팔복의 첫 번째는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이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는 사람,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인식하는 사람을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근데 팔복의 두 번째는 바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죄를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일 뿐만이 아니라 이 죄를 슬퍼하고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바로 이 애통함은 이 우리가 인생에서 보통 당하게 되는 슬픈 일을 당하게 되는 그런 슬픔과는 또 약간 다른 의미의 애통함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요, 누구나 그 슬픈 일을 당하고요, 마음 아픈 일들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이거는 교회를 다니든지 교회를 다니지 않든지 이런 일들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든지 안 다니든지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가 세상을 떠날 때가 있어요. 그런 일을 당하면 정말로 마음이 무너지고 많이 슬픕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사랑하는 자녀들을 잃어버릴 때가 있으면 우리가 애통해하고 슬픔을 느끼는 것이 당연합니다. 사랑하는 연인에게서 실연을 당하거나 대학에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뭐 사업에 실패할 때도 어떻게 보면 눈물을 흘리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이러한 슬픔과 고통은 교회를 다니든지 안 다니든지 모든 사람들이 당할 때가 있습니다. 종종 나라에 또 큰 사건과 사고가 발생할 때도 있는데요. 그런 사건과 사고의 그 희생자들을 보면은 물론 불신자들도 있지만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도 있, 있다라는 거예요. 지난번에 그 우리 교회 부흥 사경회 때 안산 동산교회 김인중 목사님 오셔서 말씀을 전하셨는데요. 이제 김인중 목사님과 식사를 하면서 교제를 하는데 김인중 목사님이 예전에 그 세월호 사건 때 그 안산 동산교회가 굉장히 좀 많이 힘드셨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그 세월호 그 희생자들 가운데 안산 동산교회 주일학교 학생들이 몇 명이 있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는 우리 교회 이제 주일학교에서 그렇게 사고를 당한 학생들 또 유가족들이 있다 보니까는 목사님도 그렇고 온 교인들이 많이 슬퍼했고 또 오랜 시간 애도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든지 교회를 다니지 않든지 사실은 이러한 애통과 슬픔과 고통은 사실은 모든 인간들이 느끼게 되는 그러한 감정이고 고통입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팔복은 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팔복의 애통함은 영적인 애통함을 의미합니다. 영적인 애통함이라는 것은 바로 나의 죄에 대해서 슬퍼하고 나의 죄에 대해서 아파하고 나의 죄에 대해서 애통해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내가 힘든 일을 당하고 슬픈 일을 당한다, 당하고 그래서 눈물을 많이 흘린다라고 해서 무조건 영적으로 애통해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애통함은 그 가운데서 나의 죄를 바라보는 것이고 나의 죄를 깨닫는 것이고 나의 죄를 슬퍼하는 것이고 나의 죄 때문에 마음 아파서 눈물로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애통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슬퍼하고 우리의 죄를 애통하게 하게끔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때 바로 이런 애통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힘든 일을 당하고 고난과 재난을 당한다라고 해서 이런 애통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고난을 당해도 어떤 사람은 그 고난을 통하여서 자신의 죄를 돌아봅니다. 내 안에 있는 죄악과 추악함과 이런 것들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슬퍼하면서 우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이런 사람들이 애통하는 자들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애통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성령께서 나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런 애통하는 심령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이 스스로의 죄를 돌아보고 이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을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이제 누가복음 칠 장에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한 여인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유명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린 여인인데요. 예수님이 한 바리새인의 집을 방문을 하셨는데 그때 그 마을에서 죄를 지은 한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그리고서는 예수님의 뒤에 서가지고 눈물로 그 예수님의 발을 적셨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어드렸습니다. 근데 이 여인은 감히 예수님을 정면에서 바라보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본인의 죄가 많기 때문에, 내 죄가 너무나 많고 내 죄가 크다 보니까는 이 감히 예수님을 정면에서 똑바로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 동네 사람들이 전부 다 이 여인을 향하여서 손가락질했습니다. 죄인이라고, 죄 많은 여자라고 이 손가락질하고 비웃었는데, 바로 이 여인이 이 자신의 죄 때문에 감히 예수님 앞에 서지를 못하고 예수님의 뒤로 왔습니다. 뒤로 와서 거기서 울면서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예수님의 발을 머리카락으로 닦았습니다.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예수님의 발에 값비싼 향유를 부어드렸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뭔가 얻어내려고, 예수님께 잘 보이려고, 예수님께 뭐 아첨을 하려고 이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아첨을 잘하는 사람도요, 눈물로 발을 적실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아첨을 잘하는 사람도요, 머리카락으로 그 사람의 발을 닦아줄 수는 없습니다. 발에 입을 맞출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 사람의 마음이 없이는 절대로 이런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 여인에게 애통하는 마음, 애통하는 심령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발 앞에서 그 엎드려서 자신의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여인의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서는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 시몬을 향하여서 유명한 질문을 하십니다. 한 주인이 있는데 두 사람이 이 주인에게 빚을 졌습니다. 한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의 빚을 졌고 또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의 빚을 졌습니다. 근데 이 주인이 한날 한시에 이 두 사람의 빚을 전부 다 탕감해 주었어요. 그렇다면은 이 두 사람 가운데 누가 더 주인을 사랑하겠느냐라는 질문을 던지십니다. 그러자 바리새인 시몬이 당연히, 당연히 많이 탕감을 받은 사람이 더 많이 주인을 사랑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 대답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물론 뭐 돈도 있고 재력도 있었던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식사 초대를 했습니다. 근데 정작 초대를 해놓고서는 발 씻을 물도 예수님께 주지를 않았습니다. 예수님께 입을 맞추지도 않았고요. 예수님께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습니다. 반면에 이 여인은 죄 많은 여인이었지만 오히려 그 죄 때문에 우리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셨고요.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었고요. 귀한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렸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죄를 알았기 때문에, 본인의 죄에서 죄에 대해서 애통하고 슬픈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 앞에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나왔던 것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보는 순간, 아, 이분이 바로 나의 이 더러운 죄를 용서해 주실 메시아이시구나, 구원자이시구나 라는 것을 여인이 알아보았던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서 손가락질하고 정죄하고 비난하지만은 이 예수님은 나를 받아주시는구나, 나를 품어주시는구나, 나를 용서해 주시는구나라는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눈물을 흘리며 그 발에 입을 맞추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애통하는 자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죄에 대해서 애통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은 오히려 예수님을 향하여서 이것저것 판단하고 시험하고 테스트를 하려고 했지만 이 여인은 자신의 죄, 죄에 대해서 철저히 회개하며 우리 주님 앞에 겸손히 용서를 구하며 주님 앞에 나왔던 것입니다. 바로 이처럼 우리 예수님 앞에서 애통해하고 상한 심령을 가진 자들이 복 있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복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이 교만한 마음, 오만한 자세, 그냥 고개를 빳빳이 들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가난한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나오는 자들이 주님의 위로를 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다 보면요, 종종 사람들이 막 머리를 쓰면서 이 전도를 거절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분들이 거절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죽기 전에 믿겠다라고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잖아요. 그렇게 전도를 하니까는 아 그러면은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데 지금 안 믿고 나중에 죽기 전에 믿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평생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다가 죽기 전에 믿으면 될 거 아니냐. 죽기 전에 믿고 천국 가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머리를 쓰면서 머리를 굴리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사실은 별 소용이 없습니다. 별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에게는 오늘 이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린 이 여인과 같은 애통함과 간절함과 겸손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 심령이 가난한 것이 무엇인지, 정말로 이 마음에 애통하는 심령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구원의 은혜를 경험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 가난한 마음과 애통하는 심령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난하고 애통한 마음으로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불신자들뿐만이 아니라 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자들도 똑같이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예배에 참석을 해도요, 이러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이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지만 예배를 머리로만 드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정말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할 때도 항상 내 안에 영적인 애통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사도 바울도요, 로마서 칠 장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라고 사도 바울이 탄식합니다. 누구보다도 믿음이 좋았던 사도 바울인데요, 자신의 속사람을 들여다보니까는 한쪽에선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편에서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 이러한 갈등을 경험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갈등을 경험을 하고서는 사도 바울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애통함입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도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앉아있다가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한 시간 예배를 통하여서 나의 죄성과 나의 죄악과 나의 연약함과 나의 허물과 나의 부족한 것을 직시하면서 이 하나님 앞에 애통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만나주시고 그 사람에게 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처럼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는 정말 이 사람을 미워하고 싶지 않은데 왜 이렇게 내 마음에 미움이 많은 것인가? 나는 정말 화를 내고 싶지 않은데 왜 이렇게 내 마음속에 화가 많이 쌓여 있는가? 이러한 내 마음속에 있는 죄악과 갈등과 문제들을 생각하면서 슬퍼하고 애통하는 자들, 바로 이런 자들이 하나님께 위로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애통했던 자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현재 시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회개했을 때 애통했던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영적인 예민함과 민감함을 가지고 끊임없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죄에 대해서 슬퍼하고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자들이 위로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상한 심령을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절대로 멸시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상한 심령을 기뻐하시고 상한 심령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 애통함은 영혼을 향한 애통함을 의미합니다. 영혼을 향한 애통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애통히 하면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제 추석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해마다 명절이 되면요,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이제 기도 부탁을 하실 때가 많습니다. 가족들과 형제 자매들의 구원을 위해서 많이 기도를 부탁을 하세요. 왜냐하면 명절에 가족들이 다 모이잖아요. 형제들이 다 모이게 되는데 항상 꼭 그 중에서 믿지 않는 가족들, 믿지 않는 형제들이 있습니다. 믿기는 믿어도 일 년에 교회에 한 번, 두 번 오는 뭐 그런 형제들, 그런 가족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가족들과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가 애통해하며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죄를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되지만 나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을 보시면요, 시인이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합니다. 백삼십칠 편 일 절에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시인이 이 바벨론 강변에 앉아서 울었습니다. 바벨론 강변은 당시에 바벨론 제국이 다스리던 유프라테스 강이나 아니면 그발강, 을래강과 같은 화려한 문명이 발달한 곳입니다. 화려하고 문명이 발전한 이곳에서 시인은 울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울었습니다. 그 이유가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시온은 예루살렘을 뜻합니다. 예루살렘 백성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시인은 바벨론 강변에서 울었던 것입니다. 이 시인의 직업은 수금을 연주하는 사람이었어요. 수금은 당시에 하나님께 예배할 때 사용되던 악기였습니다. 혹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 연주하는 기쁨의 악기였어요. 근데 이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바벨론 사람들이 오늘 이 시인에게 자기들을 위해서 이 수금을 연주해라, 자기들을 위해서 기쁨의 노래를 불러라 라고 이렇게 요구합니다. 삼 절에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이 시인에게 노래를 부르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들이 사실은 이 이스라엘 유다 왕국을 멸망시킨 원수들입니다. 이 원수들이 이제 와서 이 시인에게 우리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라, 우리를 위해서 연주를 해봐라 라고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이 원수들이 오늘 시인에게 기쁘게 노래를 부르라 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를 강제로 합방시킨 그 일본 총독이 이 조선 기생을 불러다가 어디 한 곡 저 불러보거라 라고 그렇게 노래를 시키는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나라를 멸망시키고 우리를 힘들게 한 이 원수들, 원수들이 우리를 불러다가 기쁜 노래를 부르라는 거예요.
이 시온의 노래는 사람을 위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노래입니다. 하나님이 이 노래와 찬송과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데 바벨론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 한 곡씩 노래 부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바벨론 사람들, 세상 사람들의 놀이개와 조롱거리로 전락이 되었던 것입니다. 마치 오늘 교회가 이 땅에서 조롱과 또 그 비웃음을 당하는 것처럼 예루살렘도 바벨론 사람들에 의해서 많은 비웃음과 조롱과 무시를 당했습니다. 근데 바로 이 바벨론 사람들이 오늘 시인에게 우리에게 노래를 부르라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시인이 거절합니다. 나는 절대로 바벨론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 절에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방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노래, 하나님의 찬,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를 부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내가 신앙의 지조를 지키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교회, 예루살렘을 절대로 잊지를 않습니다. 오 절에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악기 연주자였기 때문에 그 시인의 오른손에는 항상 악기에 대한 재주와 악기에 대한 감각이 있었습니다. 저는 악기를 잘 다룰 줄 모르지만은 보통 악기 연주를 하시는 분들의 그 손은 그 손에 재주와 감각이 항상 그 기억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아노 건반에 이렇게 손을 대면은 당연히 손이 정말 그 본능에 따라서 그 재주와 감각에 따라서 손이 움직이고요. 바이올린을 연주를 할 때도 역시 그 악기, 손에 악기에 대한 재주와 감각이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시인은 그러한 재주와 감각을 내가 잊어버릴지라도 예루살렘은 내가 절대로 잊지 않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만큼 소중하고 절대로 나는 교회를 잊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력자와 바벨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가 나에게 훨씬 더 소중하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교회가 회복이 되는 소망을 잃어버린다라면 아름다운 연주를 하고 아름다운 노래를 하는 것이 과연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바벨론의 권력자들 앞에서 타협하지 아니하고 정말 오히려 이 교회를 위해서, 예루살렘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를 위한 애통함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눈물을 흘려야 되고요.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슬퍼하고 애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유명한 그 느헤미야도요, 페르시아의 수산궁에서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라는 슬픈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듣자마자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금식 기도를 합니다. 느헤미야가 애통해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라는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느헤미야뿐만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눈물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애통함과 우리의 눈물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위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현대인들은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하고요. 누구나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남편들은 항상 아내들의 위로와 사랑을 받기를 원하고요. 아내분들도 똑같습니다. 남편으로부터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의지하고 자녀들에게서 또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은 당연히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바로 애통해 하는 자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바로 내 안에 애통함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내 안에 애통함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신의 죄를 슬퍼하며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사람입니다. 사람의 위로, 세상의 위로는 일시적이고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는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풍성한 위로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애통해 할 때 우리 주님께서 친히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에게 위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요, 세상에 주시는 기쁨과 위로와 다른 기쁨과 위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의 드라마나 유튜브가 주는 기쁨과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거룩한 기쁨이고요, 경건한 기쁨입니다. 상황과 형편에 따라 흔들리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지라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는 기쁨과 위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 편 오 절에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녁에는 울지라도 아침에는 반드시 기쁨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죄와 나의 고통에 대해서 애통해야 할 뿐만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그들의 죄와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아픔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붙잡고 기도하게 될 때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도 위로해 주시고 그들에게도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추석 명절 때 정말 만나게 될 우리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과 또 자녀들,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기도의 씨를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눈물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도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의 씨앗을 뿌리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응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